버버리 매니저의 노하우, 패셔너블하게 목도리 매는 법입니다. 첫째, 가장 심플하면서도 러블리한 스타일인데요. 목에 가볍게 한번 둘러주세요. 목도리 양끝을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면 패션 완성입니다. 둘째, 먼저 머리에 두른 목도리를 가슴 앞으로 모아준 다음 양쪽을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시크한 정장에 아주 잘 어울리지 않나요? 셋째, 목도리를 삼각형 모양으로 접은 다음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주름을 잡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목도리의 한쪽 끝과 삼각형의 꼭지점을 잡고 목 뒤에서 묶어주세요. 풍성한 프릴이 정말 유니크해 보이는데요. 넷째, 평범하게 목에 한 바퀴 감은 목도리 끝을 묶어주세요. 양쪽을 크로스해서 목 뒤로 넘긴 다음 망토처럼 펼치면 동화 속 주인공 같아 보입니다. 다섯째, 목도리를 앞쪽에서 목 뒤로 넘겨주세요. 한쪽 끝은 바깥쪽으로 빼주고 다른 한쪽에 고리에 넣고 묶어주세요. 씨아이 언니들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목도리 매기 너무 쉽죠? 오늘부터는 목도리 꼭 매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